이 KGB 요원은 밤일하는 여자로 위장해 국회의원이 묵은 호텔에 잠입했는데 상대방이 불안한 표정을 짓고 있었고 뭔가 이상하다는 걸 느꼈습니다. 여자는 화장실에 간다는 핑계로 자리를 피했고 세면대 밑을 확인했는데 다행히 조직에서 미리 숨겨놓은 권총이 있었죠. 더 기다릴 것도 없이 바로 쏴버렸는데 알고 보니 총알이 공포탄으로 바뀌어 있었고 이건 사실 함정이었죠. 곧 무장한 군인들이 방 안쪽에서 우르르 몰려나와 여자를 순식간에 제압했는데 이제 끝났다고 생각하는 순간 한 남자가 앉으며 자기는 미국 CIA 요원이고 여자가 소련 스파이라는 걸 진작에 알고 있었다고 말했죠. 남자는 여자 보고 이중 스파이가 되어 미국 우리에 일하라고 했습니다. 여자는 침착하게 그와 협상을 시작했는데 남자가 지금 네 목숨은 내 손에 있다고 강조하고 그 다음 뭘 원하는지 말해보라고 하자 여자는 그런 식이라면 그냥 나를 죽이라고 말했습니다. 소련이나 미국이나 그놈이 그놈이라며 어차피 난 이대로 돌아가면 죽는 거라고 했죠. 니들이 소련보다 나은 이유를 보여보라며 강하게 나왔습니다. 여자는 미국 쪽이 자기를 죽이려면 진작에 했을 거라 생각해 도박을 걸었는데 미국 쪽은 그렇게 여자의 망명을 허락했고 여자는 더 나아가 애리조나는 너무 덥고 밴쿠버는 너무 추우니 하와이로 보내달라고 했죠.
하와이.
딱 미국 쪽에서 1년만 일하면 여자에겐 자유가 생기는 거였습니다. 그렇게 1분도 안 되어 협상이 끝났고 그렇게 여자는 풀려났는데 방에서 나와 침착하게 상사에게 돌아가자 상사는 다짜고짜 12분 동안 안에서 혼자 뭐 했냐고 물어봤고 여자는 반발이 거세 힘들었다고 했습니다. 그런데 갑자기 상사가 왜 국회의원의 손가락을 안 가져왔냐고 물었는데 처음부터 임무는 국회의원의 손가락을 가져와서 KGB가 지문을 위조할 수 있게 만들어야 했던 거라 여자는 깜빡했다고 둘러대며 즉시 다시 가서 가져오겠다고 나섰는데 상사는 여자를 의심하며 무기는 다 두고 갔다 오라고 했고 여자는 재빨리 돌아가서 손가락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. CIA 요원은 저 사람은 이 방에서 못 나간다며 당황했는데 여자가 나도 저 남자는 필요 없고 손가락 하나면 된다고 소리쳤죠. 남자는 잠시 고민하더니 부하들 보고 여자 말대로 해주라고 명령했고 그렇게 여자는 위기를 넘겼습니다.